네, 안녕하세요. 조영준 회계사입니다. 네, 어, 오늘 말씀드릴 거는요, 사업용 신용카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예, 여러분들이 이제 사업을 만약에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사업자 등록도 하고, 어, 뭐 이것저것 사실 뭐 돈 버는 것도 고민이지만 돈을 이제 쓸 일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요즘 뭐 계좌이체도 할 수도 있고 뭐 현금 쓸 수도 있지만 사실은 어, 제일 많이 사용되는 게 카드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업을 딱 시작하고 나서 돈을 쓸 때, 아, 이 사업용 신용카드를 따로 만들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현재 내가 쓰고 있던 카드를, 어, 사업용 카드라고 보고 쓸 수도 있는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업을 개인 사업자가 아니고 법인이었다 라고 하면은 법인 명의의 카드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개인 사업자다 라고 하면은 현재 쓰던 것도 가능하긴 해요. 여러분들 명의로 되어 있는 그런 카드도 사업용 카드로 분명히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사적인 비용은 사업용으로 쓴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쓴 것들은 이제 비용에서 다 제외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좀 목적을 구분해서 쓰면 더 좋겠죠. 그러니까, 어, 사업용 카드를 따로 만드셔도 됩니다. 개인적으로 쓰셔도 되고요. 그런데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은 어, 사실 현실적으로 이게 내가, 어, 개인적으로 쓸지 뭐 또는 사업용으로 쓸지 알 수 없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막 진짜 관리하기 너무 어렵다, 어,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제 이것저것 다 쓰게 되긴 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동업을 한다든가 어쨌든 내가 사업과 관련해서, 어, 사업도 막 여러 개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이거를 카드를 딱 딱딱 이제 구분해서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카드 쓴 것들은요, 법적 증빙의 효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카드의 증빙을, 그러니까 영수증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모아야 되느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모든 영수증을 다 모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카드를 쓰면은 그 정보가 다 어디로 가죠? 이제 신용카드 회사로 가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국세청에다 등록을 했다면은, 어, 그런 것들도 역시 국세청에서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모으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되게 그 고가의 어떤 물건을 샀다라고 하면은 영수증을 따로 보관하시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카드를 써보시면은 알겠지만 카드를 쓴 거에 대한 정보는 내가 언제 어디서, 어, 그리고 이제 얼마를 썼냐 뭐 요 정도가 나오죠. 그런데 그 물건이 구체적으로 어떤 걸 샀느냐까지는 나오지는 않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다이소 같은 데서 뭐 여러분들이 소모품 같은 걸 많이 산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 사실 거기서 팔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다양하단 말이에요. 뭐 애매해질 수도 있을 것 같은 경우에는 영수증을 따로 보관을 해서 만약에, 어, 나중에 뭔가 이제 어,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면 이게 사업과 관련돼서 쓴 게 맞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또 소명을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영수증을 따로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사업용 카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어, 결국에는 홈택스에 등록을 하는 거예요. 어, 홈택스에 등록을 하는 건요, 매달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등록 완료까지는 사실 시간이 좀 걸려요. 이제 내가 등록을 한다 그래서 바로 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명의의 카드가 맞는지 아닌지 뭐 이런 것도 검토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국세청에 실제로 등록되는 거는 한 이, 삼 일 정도가 걸렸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등록 완료까지 시간이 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카드 번호를 또 잘못 쓰면은 또 이제 그만큼 시간이 지체될 거잖아요. 그때 미리미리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등록을 하면요, 어, 국세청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카드를 쓴 것들이 이제 분기별로 조회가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팔월 달에 만약에 등록을 했다라고 하면은, 어, 칠월부터 조회가 됩니다. 분기별로 조회되기 때문에 삼 개월 단위로 조회가 되기 때문에 내가 칠월에 등록하지 않고 팔월에 등록했다고 해서 칠월 날아가는 게 아니고요. 어, 칠월부터는 조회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카드를 등록할 때 비씨카드랑 기타 카드 이런 것들 좀 구분을 하셔야 돼요. 물론 이제 카드를 등록하는 게 굉장히 종류가 다양하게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웬만한 카드는 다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체크카드도 등록이 가능하고요. 카카오 같은 데서 만든 그런 카드라든가 아니면 토스뱅크 이런 것도 등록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이 뭐 사업장이 여러 개다 라고 했을 때, 어, 한 사업장에는 하나의 카드만 등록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카드는 한 사업장에만 가능하니까요. 어, 요것도 좀 주의하셔야 돼요. 결국에는 만약에 사업장이 여러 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분명히 이제 카드를 좀 구분해서 갖고 있어야겠죠. 카드에다가 써놔야 될 거예요. 내가 어디 그 사업장에, 어, 쓰는 카드인지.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만약에 직장을 다니고 있다라고 하면은 직장 다닐 때, 어, 연말정산 하잖아요. 연말정산 할 때 거기서 또 이제 효과가 좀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 카드 사용된 거에 대한 소득공제, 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연말정산으로, 어, 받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신용카드를 등록을 해서 사업용으로, 어, 이렇게 인정을 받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연말정산할 때, 어, 카드 공제를 제외하고 그 다음에 사업용에서, 어, 내가 신용카드 쓴 거에 대해서 사업용 비용으로 인정을 받는 방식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카드 등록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리자면요, 내가 만약에 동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공동사업자 모두 카드가 등록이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 대표가 아니고 부대표라고 하더라도, 어, 신용카드를 각각 다 등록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직원들이 쓰는 카드에 대해서도 뭔가 비용을 인정을 받고 싶다 라고 할 때는요, 어, 직원 카드는 등록이 안 돼요. 요건 기본적으로 대표자 명의의 어, 카드만 등록이 되기 때문에요. 어, 이런 경우에는 직원 전용, 그러니까 직원한테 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내 명의로 된 체크카드가 좋겠죠. 그런 카드를 따로 만들어서 한도가 좀 작거나 또는 이제 통장에 일정 잔액만 유지한 상태로 그런 체크카드를 줘서 쓰게 하는 게 좋을 거예요. 그 주의사항은요, 어, 갱신을 하면요, 이제 카드 번호가 바뀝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뭐 만약에 내가 카드를 새로 갱신을 했다라고 하면은 어, 반드시 이것도 체크해서 또 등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기한이 지난 카드 같은 경우는 삭제해 주시는 게 좋기는 한데, 뭐 사실 이제 등록할 수 있는 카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그냥 두셔도 되긴 합니다. 뭐 약간 좀 그런 것도 신경이 쓰인다라고 하면은 삭제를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있다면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 차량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하이패스 카드도 있어요. 하이패스 카드 같은 경우는 이게 유효 기간이 굉장히 길거든요. 이런 것들은 처음부터 잘 등록을 해서 여러분들이 뭔가 사업용으로 차를 쓰고 어디론가 이동했을 때 음, 이런 거에 대한 비용도 꼼꼼하게 잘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업용 신용카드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어, 좀 유용하셨나요? 어, 다음에 또 재밌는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조영준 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